내려갈 듯 하다가 올라가고 올라갈 듯 하다가 내려가는 이 비트코인의 술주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한때 좀 떨어졌었는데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면서 구천이백팔십사 불을 기록해주고 있고요. 알트코인들은 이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횡보 내지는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국내 소식인데요. 한국 아이비엠에서 더 나은 교육을 위한 블록체인이란 주제로 블록체인을 활용한 우수 아이디어 공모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이 공모전에 한번 참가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런데 정작 중요한 상금 규모는 나와 있지 않네요. 자, 그 다음에는 바이낸스 관련된 소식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바이낸스 유에스, 미국 바이낸스가 직불카드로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를 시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서비스가 나오는 것은 좋은데 수수료가 만만치 않겠죠. 그리고 또한 암호화폐를 좋아하지 않는 은행들은 이런 서비스를 반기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오리지널 바이낸스 베이징 지사 설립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중국의 검열 방화벽이 바이낸스 웹사이트를 차단한 지 일 년 만에 일어난 그런 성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바이낸스의 움직임을 보면서 이 암호화폐 매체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 바이낸스와 중국 당국의 관계가 개선된 것은 아닌가 라면서 이렇게 추측을 해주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위챗 관련해가지고 한번 크게 호되게 되었었죠, 바이낸스가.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금지 사항에 대해서는 정책을 바꾸지 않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관련된 정식 소식 바이낸스에서 한번 발표를 해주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바이낸스 소식, 바이낸스가 얼마 전에 러시아 루블화를 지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이제부터 시행이 됐다라는 소식입니다. 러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러시아 루블을 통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더리움 이 점 영 개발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 크기를 여덟 배로 확대를 해보자. 이 블록 크기를 일 메가바이트에서 팔 메가바이트까지 증가를 시키면은 sharding의 복잡한 문제들을 부분적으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블록 확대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더리움 이 점 영 계속해서 활발하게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트멕스에 관련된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자, 비트멕스에서 사용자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바로 이메일 주소가 빠져나가게 된 것인데요. 이 비트멕스가 일반 사용자 업데이트 이메일을 보냈는데 그 안에 다른 사용자의 이메일 주소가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번 일로 우려를 끼쳐서 죄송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메일 주소 유출된 거 가지고 아 이거 뭐 어때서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아니죠. 이메일 주소가 나오면은 해커들의 타깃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거래를 하는 이메일은 최대한 유출이 되지 않도록 해야겠죠. 그들은 면목이 없다며 이메일 주소 유출 원인은 이미 밝힌 상태이고 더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식을 듣자마자 바이낸스 측도 혹시 중복된 이메일을 사용하고 있다라면은 당신들의 이메일을 바로 바꾸기를 바란다 라면서 사람들에게 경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멕스 관련돼 가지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비트멕스 트위터 공식 계정이 해킹당했다라고 의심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비트멕스 트위터 계정에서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요. 해킹을 당했다. 당신의 비트코인을 출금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다. 이상한 트윗이죠. 이에 대해서 비트멕스 측은 트롤들, 이제 악성 댓글을 다는 사람들, 악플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악플러들이 우리의 트위터 계정을 타깃으로 삼았을 수 있지만 비트멕스 자금은 안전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아무튼 이 비트맥스에 관련돼서 좀 시끌시끌한 하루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 들어서 이 개인정보 유출, 암호화폐 해킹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블록체인 전문 보안업체 슬로우 미스트에 따르면 지난 시월 암호화폐 거래소를 겨냥한 출금 주소 해킹 발생 빈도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암호화폐 거래소 사용자들은 투에프에이, 이중인증 기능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해 줄 것을 당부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거 사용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걸 사용하실 때 문자 인증보다는 프로그램 인증 방식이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심 swapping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미국 소식 몇 가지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패트릭 맥헨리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하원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책 입안자들은 비트코인 기술 혁신을 저지하려 해서는 안 되며 이 같은 신기술 개발을 장려해야 된다. 비트코인의 창시자 나카모토 사토시가 상상한 세계는 인위적인 것으로 막아설 수 없는 힘을 가졌다. 우리는 기술 발전을 방해하지 말고 새로운 혁신과 도전을 위해서 무엇을 해왔는가를 되돌아봐야 된다. 자, 이 미국이 규제면에서 좀 뒤처지고 있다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이 정치인들이 이런 발언을 공식적으로 한다라는 게 굉장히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뉴스를 틀었어요. 근데 뭐 공영방송이라든지 다른 유명한 방송사에서 이 무슨 무슨 당 정치인이 나와가지고 한국말로 비트코인 지지하는 그런 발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와, 얼마나 이제 감동적이겠습니까? 정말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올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날이 오게 되면은 정말 박모씨, 유모씨, 최모씨, 삼총사 있죠? 원산 폭격하고 앞으로 전진시키는 그런 벌칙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되는 미국 소식. 암호화폐 베리타시움 창업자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제기한 미등록 증권 판매 및 허위 광고 관련 소송에서 그냥 싸우지 않고 구백오십만 달러를 주고 퉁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게 그냥 돈 주고 이제 무슨 깡패가 자리세 뜯는 모양으로 에스이씨가 계속 돈을 뜯고 있는데 뭐 까짓 거 일회성이니까 돈 주고 계속해서 사업하는 것이 낫겠죠. 괜히 에스이씨랑 싸웠다가는 뼈도 못 추립니다. 자, 그 다음에 최근 아이비엠이 연구 자료를 통해 가지고 이런 보고서를 냈는데요. 앞으로 향후 오 년 이내에 각국 중앙은행들이 디지털 통화를 도입할 것이다. 그런데 그런 나라들은 지이십의 비참여국들, 그러니까 비교적 경제 규모가 작은 나라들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뭐 중국은 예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이런 작은 국가들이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게 되는 이유에는 국가 결제 시스템의 내성 촉진이나 낙후된 금융 시스템의 빠른 향상 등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지금 페트로를 만들어 가지고 밀어주고 있죠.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지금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도 난리가 났습니다. 이번에는 아르헨티나 중앙은행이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구입을 위한 신용카드 사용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조치는 자국의 외환 보유고 유지를 위해서 중요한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지금 며칠째 저도 똑같은 말씀을 드리지만은 내 돈인데 내가 못 써. 내 돈이 네 돈이고 네 돈도 네 돈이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고 싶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관련된 소식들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시월 삼십일일 아홉 차례에 걸쳐서 비트코인이 총 육천사백 개에서 구천십삼 개 정도가 움직이는 대량 이동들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이는 바로 암호화폐 수탁업체인 자고에 관련된 것이라고 자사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보고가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최근 디지털 자산 전문 리서치 업체인 델파이 디지털이 보고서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오 년간 자산 이동 흔적이 없는 비트코인 비중이 전체 비트코인 유통량의 이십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이는 역대 최고 수치이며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다. 이처럼 장기 보유자들의 움직임은 전반적인 비트코인 순환 주기를 예측하기 좋은 지표지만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그룹은 단기 트레이더들이다 라고 그들은 짐작을 합니다. 자, 무려 오분의 일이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연 이 비트코인 주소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더욱더 뭔가 큰 것을 기다리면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일까요? 앞으로 다가오게 될 비트코인의 미래, 정말 흥미가 징글징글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곧 있으면 징글벨을 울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리듬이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무게, 보관 공간 등의 물리적인 한계가 없는 금이라고 볼 수 있으며 위조되거나 강탈될 일도 없다. 또한 전세계 어디든 이체가 가능하다라고 이 피터 시프 주장에 반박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피터 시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비트코인을 까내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거의 발작하듯이 비트코인을 공격하는 것 자체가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인정하는 꼴이지 않겠습니까? 진정으로 가치가 없는 것이라면 아마 신경도 쓰지 않겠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 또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하락형 쐐기 채널에서 이제 크게 봤을 때 이 채널 안에서 가격 움직임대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급상승 후에 이백 일 이동평균 위에서 자리를 잡고 하락하지 않은 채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천 불 아래로 내려갈 것 같으면 세력들이 꼭 끌어올리고 있죠. 이런 부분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부디 이 채널 위로 뚫고 비트코인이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볼린저 밴드가 다시 한번 오그라들고 있죠. 스프링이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로 튈 것인가? 저는 위로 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로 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동력들이 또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번에는 골든 크로스입니다. 얼마 전까지 데드 크로스 때문에 암호화폐 업계에 또 말이 많았었죠. 시끌시끌 했었는데 별 탈 없이 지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골든 크로스는 비트코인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인가? 암호화폐 분석가 조시 올 제비츠, 이름이 제비예요. 이 제비가 지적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 시가총액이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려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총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는 오십 일 지수 이동평균이 이백 일 지수 이동평균을 넘어서게 될 것으로 전망하면서 최근 블록체인 기술 적극 육성 방침을 밝힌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만약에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 하락 추세가 비트코인이 칠천삼백 달러대로 떨어졌을 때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암호화폐 분석가 필브 필브 같은 경우는 십일월 말 또는 십이월 초에 비트코인의 오십 주 이동평균이 백 주 이동평균을 뚫고 올라가는 또 다른 골든 크로스 발생이 예상된다라고 밝혔고, 이 골든 크로스 같은 경우는 다른 지표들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반감기를 맞이해서 비트코인 한번 쏘나요? 이 만 육천 달러의 꿈은 물거품이 돼서 사라졌습니다만 비트코인의 성장은 계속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생일을 맞이했었던 비트코인 세력들에게 생일빵을 잔뜩 후드려 맞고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한 살 더 먹은 만큼 강한 회복력 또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장하다 비트코인. 자, 그 다음에 조시레이저 분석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하락을 하는 그런 순간에서도 이백 일 이동평균 위에서 자리를 잡고 버텨주고 있는데 팔천팔백 달러 지지선을 깨고 싶지 않으면 구천오십 불 위에서 일봉을 마감해주면 좋겠다. 비트코인이 하락하게 되면은 갭을 뚫고 쉽게 떨어질 수가 있겠지만은 아직 이 지지선이 있는 한, 이 지지선이 깨지지 않는 한 나는 걱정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버텨라 비트. 자, 그 다음에 엊그제 할로윈 지나갔습니다. 매년 할로윈 때마다 보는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 이천십 년에는 십구 센트밖에 하지 않았었네요. 이천십일 년에는 삼 불 정도가 좀 되었었던 비트코인 가격인데 이천십구 년에는 무려 구천백칠십 불.
앞으로 십 년 후 할로윈 데이 때 비트코인 가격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이 십 년 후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신 여러분들은 십 년 후에 어떤 미래가 그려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미래를 보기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건강관리에 더욱더 신경을 쓰셔야겠죠? 건강을 잃게 되면 부귀영화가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십 년 후를 즐기기 위해서 이제 건강을 잘 지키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이 끝나고 광고가 나오는 동안에 운동을 한번 열심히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이 광고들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 땀 흘려서 운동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건강에도 좋고 제 암호화폐 채널 건강도 좋아집니다. 이 채널 운영을 위해서 도와주시는, 광고 봐주시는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